일할 때는 100달러, 잠잘 때는 200달러. 안녕하세요. 이사양 잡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워드 이야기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드릴 얘기는 마법 같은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 황금 키워드를 몇 개 던져드린다든지, 혹은 요일별로 키워드가 있으니까 다음 주에 하는 뭐 백종원의 골목식당 예고편 미리 지어서 쓰세요. 미리 쓰면 자리를 선점하고 그날 트래픽 많이 들어옵니다. 다음은 이슈가 저기 검색창 밑에 있으니까 그거 치면 돼요. 이렇게 단순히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그런 식의 내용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는 아무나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에 황금 키워드라고 하면서 팔리는 것들이 있잖아요. 특히 아무리 황금 키워드라도 시중에 나오는 순간 똥 키워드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색량이 100만 건이라고 해도 1000등 안에 들면 비율로는 굉장히 상위 클래스지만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검색량이 얼마나 많든 문서량이 얼마나 많든 우리에게 필요한 건 첫 페이지, 그것도 3등 안에 드는 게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키워드나 키워드 찾는 쉬운 방법 같은 게 공개적으로 공개가 되면, 저도 지금 구독자가 2000명이 돼갈라 그래요. 상상도 못했지만. 그리고 한국에 이런 거 구독 안 하고 찾아보거나 알아보는 사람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이런 방식이 공개되는 순간 그거는 더 이상 황금 키워드로서의 역할은 없어져 버립니다. 때문에 제 채널의 전반적인 취지와 오늘 다룰 내용도 블로그를 이미 하시거나 블로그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하는 것 중에서 이런 거를 접목을 하면, 이렇게 방향을 바꾸면, 내가 하고 있는 것 중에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그거를 제거하면 우리 블로그 각자 또 자신의 블로그 주제에 맞는 황금 키워드가 각자에 따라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그거 본인만 갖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수익이 올라가시고 키워드 걱정이 아니라 키워드가 이제 쌓여서 걱정이 되실 겁니다. 먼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정하고 가셔야 될 거는 키워드엔 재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재능이 있는 분과 저처럼 일반인 사이에는 차이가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고, 가끔 블로그를 시작하시자마자 엄청난 유입량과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타고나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 보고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분들이 하는 거는 타고난 거라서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거니까 그냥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있죠. 나는 너무 잘 돼. 글 쓰는 게 너무 어렵지도 않고 쓰자마자 이렇게 막 수익이나 유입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어떤 환경에 의해서인가 재능이 없어지게 하는 계기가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가 그렇죠. 어렸을 때 영재들이 있잖아요. 음악이나 스포츠나 언어 이런 거에 영재들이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영재였죠. 근데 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모두가 국어, 영어, 수학, 과학으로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으면서 영재성이 다 사라지고 평범한 아이들이 되잖아요. 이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일단 다 밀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좀 찾아보다가 저처럼 이런 채널들 보시다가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 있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이 재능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런 분들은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 쓰지 마시고 그냥 재능대로 해 나가시면 발전하실 거예요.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처럼 타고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 블로거들은 혹은 전업 블로거들은 키워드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키워드는 분석이나 기술의 영역이 아닙니다. 혹은 모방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창작의 영역이고 예술의 영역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워드를 여기저기 인터넷에서 찾아다니지 않아요. 그리고 키워드를 갖고 남들이 잘 써놓은 키워드를 갖고 그 키워드로 또 뭔가 쓸 수 있나 하고 확장하기 위해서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절대 그러지 않아요. 왜요? 전업이나 프로 블로거들은 1등 해야 되니까 쫓아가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안정적으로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창작의 고통을 느껴야 됩니다. 저는 뭐 어떤 일인지는 말씀 안 드리겠는데 거의 20년 가까이 글을 좀 써야 되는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좀 하고 있고요. 새로운 글을 만들어내고 설득력 있는 글을 쓴다는 거는 엄청난 창작의 고통입니다. 특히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내용의 경우에는 절대 짜집기나 이런 게 통하지 않아요. 저는 예전에 이런 일을 직접 제 본업에서 해왔기 때문에 제가 블로그를 할 때 방향을 좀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원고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 앞에서 사용할 원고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배부를 해야 되는 원고를 만들어야 되고, 최고의 아이디어를 내야 되고, 사람들을 확 흡입할 만한 글과 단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책상에 앉아가지고 좋았어, 내가 이제 한번 집중을 좀 해서 아주 엄청난 내용을 만들어서 써봐야지 하고 앉아 있으면 되든가요? 해보셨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집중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예술가들이 자꾸 어디 가죠. 밖에 나가거나 심지어 자꾸 새벽에 몽롱한 시간에 일어나서 음악을 만들고 글을 쓰고 이러는 경우가 뭐냐면, 창작이나 예술의 영역은 책상에 앉아 있으면 있을수록 안 되는 거예요. 그럴수록 남들이 해놓은 거나 이미 나와 있는 것만 보고 부러워하는 방향으로 뇌가 움직이게 됩니다. 키워드가 잘 생각 안 나실 때는 책상에 앉아서 여기저기 뒤져보지 마시고 쉬셔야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 포스팅은 이런 말이 있죠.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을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블로그 포스팅을 할 때 전혀 자신의 영역과 관련 없는 것만 포스팅을 하시면 사람들에게도 설득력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블로그 글을 쓰는 이 블로거의 영역 안에 있는 내용들을 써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취미로 하고 내가 잘하는 내용들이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내용인 게 문제인 거죠. 예를 들면 나는 금속 세공 전문가야. 혹은 나는 락을 아주 좋아하는데 요즘 거 말고 80년대 이전에 있었던 정통 락이 음악이지 지금 건 음악도 아니니까 그 이전 것만 내가 다뤄줄게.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하는 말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을 쓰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생기는 모순을 어떻게 합쳐야 될까요? 내가 잘하는 전문 분야가 있지만 그게 사람들과 너무 거리감이 있는 겁니다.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 블로그 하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매니악하고 오타쿠 같은 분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자꾸 글을 써도 아무도 안 보는 겁니다. 자기가 볼 때는 평범해 보이는데 세상 사람 아무도 관심 없는 글들을 자꾸 쓰는 겁니다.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냐면 대중들이 관심 있는 것을 같이 즐기고 취미로 좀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베끼는 걸로는 한계가 있어요. 요즘에 그 유명한 작가 한 분 계시죠? 김순옥 작가.
이분 글 어떻게 쓰시는지 아십니까? 저도 들은 얘기긴 한데 책상 앞이나 컴퓨터 앞에 앉아서 계속 턱을 괴고 생각하실까요? 아니에요. 이분은 촬영이 없을 때는 1년 내내 전 세계를 여행하십니다. 왜 여행을 다니실까요? 네, 새로운 영감을 받기 위해서 여행을 다니는 거예요. 본인이 이미 아는 것도 많은데 자기가 아는 것만으로는 기존에 있었던 작품의 복사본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것에 대한 영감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분들이 그런 노력도 없이 자기가 이전에 내놨던 작품들이나 다른 작가들이 내놓는 작가 작품들을 짜집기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고 한다면 날로 먹겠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유적인 의미로 우리의 머릿속에서 여행을 다녀야 돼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들을 같이 관심이 있어 하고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렇다면 지금 여행을 안 다니는 겁니다. 키워드 구매를 고려하셨거나 황금 키워드를 구매하려고 고려하셨거나 다른 사람 블로그를 참고하는 거는 뭐 충분히 좋은 일입니다. 근데 남의 블로그를 쫙 모아놓고 그 중에 좋은 키워드가 나오면 그것만 골라서 비슷하게 쓰려고 하거나 혹은 실검이나 뉴스 기사만 기다리는 경우는 뭐 이런 방식도 필요한 거지만 그것만 하는 경우에는 창작의 고통, 키워드, 자신만의 키워드를 만들어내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 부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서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드라마를 잘 보지 않아요. 근데 드라마가 요즘에 펜트하우스 같은 것들이 검색량이 엄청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대부분이 쓰실 거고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펜트하우스를 쓰려면 적어도 펜트하우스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드라마가 이미 끝나고 나서 한 1년 정도 있다가 다시 보는 스타일입니다. 예를 들면 동백꽃 필 무렵을 지금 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래놓고는 보지도 않으면서 지금 동백꽃 필 무렵 보면서 펜트하우스에 대한 내용을 쓰면 효과가 있을까요? 펜트하우스를 검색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시청자들 인터넷에. 이분들은요, 이 드라마에 푹 빠져가지고 김순옥 작가의 머릿속까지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김순옥 작가가 여러 가지 떡밥을 던져주면서 들키지 않으려고 엄청 머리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까지 알아내려는 사람이 블로그를 검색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들어왔는데 우리 글을 봤다고 하죠. 드라마를 보기는커녕 기본적인 캐릭터에 대한 애정도 느껴지지 않는 블로그 포스팅을 보면서 체류 시간이 늘어나거나 그 글을 지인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려고 하겠습니까? 네, 그럴 수가 없겠죠. 만약에 그렇게 글을 쓰시면 평생 디지털 노가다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 일반적인 것들에 같이 참여를 하셔서 그런 것들을 보고 내 영역에서 창작을 좀 해낼 수 있으셔야 됩니다. 책이든 영화든 드라마든 뉴스든 또 유튜브, 팟캐스트 이런 거 있잖아요. 웹서핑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단톡방 같은 데 들어가 계시면 그곳에 보시면서 지금 최신 트렌드가 뭔지를 계속 감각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키워드들은요, 책상에 앉아있을 때 떠오르는 것보다 길을 걷거나 운전을 하거나 혹은 내 글 포스팅할 때 훨씬 많이 떠오릅니다. 또 다른 사람이랑 대화할 때 떠오르죠. 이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돼 있어요. 이때 어떻게 되냐면 어떤 사람은 내가 글을 막 포스팅하다가 키워드가 팍 떠올랐어요. 떠오를 수 있죠. 그러면 내가 이 포스팅만 쓰고 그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하시는 분도 있고, 운전하다가 떠오르신 분들은 운전이 끝나고 나서 내가 한번 알아봐야겠다 하거나, 혹은 재밌는 영화나 유튜브를 보다가 키워드가 떠오르시는 분들 중에는 그러니까 이거 보고 나서 키워드에 대해서 좀 적어놓거나 알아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문제가 있어요. 단언컨대 내가 지금 분명히 생각해 놓은 건데도 5분이나 10분 되면 잊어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마치 아침에 꿈을 꿨어요. 너무 신기한 꿈인데 조금 있다가 친구나 부모님이나 가족한테 얘기해 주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생각 안 나죠? 네, 그런 것처럼 내 엄청난 키워드가 기억이 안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생활 반경 내에서 키워드가 생각나셨을 때는 바로바로 메모를 하셔야 됩니다. 작곡하시는 분들은 항상 뭘 들고 다닙니까? 녹음기 들고 다니죠. 핸드폰으로 녹음해도 되는데 핸드폰 녹음기 켜야 되잖아요. 그 순간도 싫은 겁니다. 그 감각을 잃어버리기가 싫어가지고. 그래서 녹음기를 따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도요, 항상 평소에 생활 중에 책상에 앉아서 키워드, 엄청난 키워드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 생활하는 와중에 키워드가 생각났을 때 그것을 적어 놓을 수 있는 마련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포스팅을 한다고 생각하죠. 포스팅을 하다 보면 아주 좋은 키워드가 생각납니다. 그럼 바로 적어야 돼요. 어디다 적어요? 핸드폰에 적거나 메모장을 꺼냅니까? 예, 그러기는 너무 늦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포스팅에 방해도 되죠. 네, 각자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맥북을 쓰고 에버노트를 쓰는데 에버노트를 설치하게 되면 제일 위에 창에 이렇게 에버노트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는 눌러서 적는 거예요. 새로운 키워드 발견, 이렇게 이게 예를 들어 키워드 들어가면 이렇게 적어놓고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포스팅을 들어가면 돼요. 하다가 또 뭐가 생각났어요. 그러면 바로 열어서 아까 살아있죠? 펜트하우스 심수련 천서진 이렇게 적어놓고 또 내 할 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존에 하던 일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추가 작업을 많이 하지 않고 키워드들을 살려놓을 수 있는 것들 항상 주변에 마련해 놓으셔야 돼요. 운전 중이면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저는 아내한테 부탁을 좀 해놨어요. 저 운전은 보통 제가 하는데 운전하면서 메모를 하던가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아내한테 내가 운전하다가 생각나는 게 있으면 내가 적어야 되는데 내가 적을 수가 없으니까 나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미리 약속을 하는 거예요. 미리 얘기를 안 하면 아내는 전문 블로거는 아니기 때문에 무슨 말 하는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 양해를 구하고 제가 이렇게 합니다. 운전 중에 나 지금 빨리 카톡으로 펜트하우스 베로나 사망 이것 좀 보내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내가 나한테 이렇게 보내줍니다. 그때 안 적으면 운전을 하고 5분이나 10분 지나가면 다 잊어먹습니다. 이렇게 항상 장치를 내 생활 반경에서 평소에 내가 생각나는 것들을 적지 못했던 상황이 언제인지를 기억해 내시고 그 구멍을 메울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항상 운전은 같이 하는 게 아니죠. 저는 물론 전업 블로거지만 혼자 차를 타고 출장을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운전하면서 아무리 급하다고 핸드폰을 하면 안 되죠. 그럴 때는 인공지능을 이용하셔야 돼요. 저는 아이폰이기 때문에 아이폰은 누가 있습니까? 시리가 있죠. 시리 부르면 시리가 대답을 합니다. 이거 불편하다고 안 쓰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게 왜 불편한지 아세요? 연습을 안 해서 불편한 거예요. 불편하다고 생각해서 연습을 안 하시니까 불편하신 겁니다. 시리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요. 부르면 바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맥북이니까 맥북에서도 작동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시리야, 펜트하우스 천서진이라고 메모 좀 해줘.
메모입니다.
네, 보셨죠? 네, 이렇게 혼자 운전 중일 때라도 손을 떼지 않고 메모할 수 있는 방식이 있다면 꼭 익숙하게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한국말을 잘 못 알아들을 때도 있어요. 삼성에서도 이런 기능이 있죠. 제가 잘 모르겠는데 삼성이든 아이폰이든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능들을 사용해서 언제나 자신의 생활 반경에 있는 키워드들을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제 이 창작의 영역은 책상에 앉아있지 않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책상에 앉아서 글을 쓰시는 거고요. 키워드는 책상에서 찾는 게 아니에요. 저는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은 거의 안 씁니다. 거의 안 쓰고 그냥 제 생각나는 대로 써요. 제가 주변 환경에서 나오는 뉴스나 혹은 팟캐스트나 유튜브나 영화를 보다가 제가 확신이 드는 게 있으면 그냥 쓰지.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대부분의 성공이지 책상에 앉아서 키워드 조회 프로그램 갖고 분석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한 가지 더 뭐냐면 누구나 다 원하는 키워드가 있어요. 나도 원하는, 나도 알고 싶은 거. 예를 들면 재난지원금, 근로장려금, 혹은 연말정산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모두가 다 관심이 있는 거예요. 실검에 뜨지 않아도 알아서 검색하는 것들입니다. 그건 검색자도 알고 나도 알고 옆에 있는 블로거도 알고 다 아는 거예요. 자, 이런 키워드가 있다면 여기서 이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열심히 쓰시는 것도 맞지만 핑프가 되면 안 돼요. 핑프 스타일들 있잖아요. 이런 스타일들은 블로거에 맞지 않습니다. 핑프는 뭐죠? 네, finger prince나 finger princess예요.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는 걸 싫어합니다. 직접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검색하는 걸 아주 싫어요. 귀찮아요. 어떻게 합니까? 옆 사람에게 물어보거나 생각도 안 하고 이러다가 정말 궁금하면 어떻게 하냐면 인터넷에 검색을 하죠. 인터넷 검색을 할 때 원하는 답이 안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네, 또 다른 검색을 합니다. 답이 또 안 나와요? 또 검색해요. 답이 안 나오면 또 검색해요. 뭘 안 합니까? 네, 공식 홈페이지에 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왜냐면 거기 어렵게 써 있으니까. 블로거가요, 핑거 프린스처럼 쉬운 글만 찾아다니고 정리가 잘 된 글만 찾아다니는 스타일이라면 글 하나로 오랫동안 수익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성공하는 블로거는요, 프로 블로거들은 어떤 마음을 드냐면, 예를 들면 재난지원금에 대한 키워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찾아봤습니다. 나도 궁금하잖아요. 나도 이제 100만 원이든 300만 원이든 이번에 500만 원까지 준다고 하니까 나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궁금할 겁니다. 검색했는데 첫 번째 글도 제대로 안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딱 보니까 자기도 모르면서 쓴 거야. 두 번째 글에 들어가는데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세 번째 글에 갔는데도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떡하냐면 제대로 된 블로거는 쾌재를 외칩니다. 마치 금광을 발견한 것처럼, 다이아를 발견한 것처럼 쾌재를 외칩니다. 이렇게 좋은 키워드가 제대로 알고 쓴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걸 알게 되면 이 블로거는 이제 내가 이거를 제대로 정리해서 사람들이 보기 쉽게 글만 써주면 이 수익은 다 나한테 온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그 어려운 공식 블로그로 가셔서 거기 있는 내용들을 최대한 잘 숙지하고 지금 있는 글들보다 훨씬 더 잘 정리된, 누가 봐도 궁금한 사람, 블로거가 아니고 재난지원금에 대해 처음 접한 사람이 봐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글을 써주면 어떻게 되냐면 체류 시간이 엄청 올라갑니다. 왜냐면 그런 글이 하나도 없으니까.
설령 그런 것들이 조금 있더라도 그것보다 더 잘 써야 돼요. 체류 시간이 올라가고 이렇게 생활 밀착형 키워드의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이걸 보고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지인들에게 퍼나르게 돼 있습니다. 심지어 대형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이 나올 때 거기에 링크를 걸기도 해요. 내가 의도하지도 않는 backlink가 어떤 방식으로든 계속 생기게 되는 거죠. 키워드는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때문에 키워드를 찾을 때 이 두 가지 마인드를 갖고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문제점은 그런 좋은 키워드를 갖고 검색을 해봤는데요. 대부분 올라와 있는 블로그 글들이 허접한 거예요. 엄청 허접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나도 이 정도만 쓰면 되겠구나. 사진 대충 이렇게 넣고 글 대충 요만큼 뭐 1000자 썼으니까 나도 1500자 이 정도만 쓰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런 허접한 블로그 포스팅들 가운데 뭐 상위권을 잠깐 먹을 수도 있지만 금방 밀려갑니다. 왜요? 저처럼 제대로 쓰려고 하는 블로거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좋은 키워드일수록 제대로 된 글이 없을수록 공을 많이 들이신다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겁니다. 시즌성 키워드도요. 매년 새로 2019년, 2020년, 2021년 매년 쓰면서 수익을 내는 블로그가 있고 글 하나만 써놓고도 매년 수익을 벌어들이는 블로그들이 있습니다. 이건 구글만 가능한 거긴 한데 요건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키워드를 바라보는 프로들의 시각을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새로운 키워드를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컴퓨터에서 찾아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생활 반경을 넓히고 내 생활 반경 속에서 나오는 키워드가 아무도 쓰지는 않지만 굉장한 유입을 불러들여올 수 있는 키워드라는 점하고요. 또 누구나 바라는 블로거들과 검색자들 모두가 바라는 키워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어저께 영상 보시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원하는 방향의 영상이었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걸 적용하지 않으시면 정말 고생하세요. 정말 맨날 쫓겨다니고 수익이 들쭉날쭉하고 글을 하루 종일 맨날 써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정 정도 수익이 유지가 돼야 또 다른 파이프라인이나 블로그를 또 새로 운영하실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방향을 잘 잡으셔서 키워드를 활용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